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또 눈치챘어? 고사리 꺾으러 가야 되겠다 오늘. 오 일차에. 너는 여기서 있어. 기다려. 안 돼 오늘. 기다려라 짱가야. 어이 자식 또 울지 말고. <laughs> 거기까지만 가. 이제 못 와. 기다려. 또 울지 말고 마. 알았지? 기다려. 벌써 또 울어? <laughs> 울긴 자식아. 뭘 울어? 남자가, 사내가. 응? 기다려. 알았지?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인마. 자식이. 거기서 놀고 있어 혼자. 안 돼. 짱가는 자기를 안 데려간다고 억울하다고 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산맥 고사리밭이 아까 가봤더니 오 일차인데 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나절에 빨리 꺾어다가 데쳐서 내일부터 한 이틀 정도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고사리밭에 흑곰인가? 하여튼 고사리 있다는 아줌마가 있습니다. 고사리가 엄청 또 많이 올라와서 내일 따려고 했는데 오늘 따도록 하겠습니다. 바가에 심은 민두릅이 거의 대부분 죽은 줄 알았는데 계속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두릅 또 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야, 오월 달에도 오월 말까지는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사리가 엄청 크죠? 한 오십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부드럽습니다. 으야, 오 일차인데 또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고사리, 고사리. 와, 여기도 있고. 이야, 이건 좀 폈죠? 이쪽은 동쪽인데 저 서쪽보다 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꺾고 있습니다. 고사리 꺾는 아재입니다. 이야, 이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밑둥까지 부드러워서 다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안 나던 곳인데 지금 막 올라오고 있죠. 와, 엄청 큽니다. 키가 부드럽습니다.
이야, 꽁충하죠? 오월달인데도 이렇게 키가 큽니다. 비가 이틀 동안 와서 그런지 엄청 키가 컸습니다. 가득하죠? 삼 년 만에 완성한 고사리밭에서 고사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 이백 평 밭에는 지금 명이나물들이 많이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명이나물 밭도 명실상부한 명이나물 밭으로 내년부터는 수확이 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와, 산 쪽으로 도망 나온 이 고사리는 한 팔십 센티미터 큽니다. 훨씬 크죠? 엄청 큽니다. 산에서 아주 잘 크는 고사리입니다. 여기 고사리도 산으로 오더니 키가 칠, 팔십 됩니다. 우와, 오늘 꺾은 고사리입니다. 엄청 큽니다. 그리고 많습니다. 저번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한 소쿠리가 넘죠. 짱가는 또 서럽다고 짚고 있죠. 이제 명이나물도 꽃이 폈다가 씨방을 맺을 때죠. 씨앗을 맺어서 이 밭에 그대로 떨어지면은 내년에 또 명이나물 새싹이 올라옵니다. 명이나물 밭입니다. 올해 사 년차입니다. 내년부터는 이제 오 년차 들어가죠. 명이나물 밭이 내년에는 수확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야, 명이나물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죠. 쌈 싸 먹기 좋아서 계속 명이나물 밭을 많이 불려갈 생각입니다. 이 무도한 멧돼지 새끼는 또 내려왔다 갔죠. 명이나무는 마늘 냄새가 나기 때문에 직접 건드리지 않지만은 지렁이를 잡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땅을 파고 있죠. 이 멧돼지는 농민에게 최대의 적입니다. 멧돼지는 이제 몽둥이로 때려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농민이 편하고 나라가 평안해집니다. 어휴, 멧돼지 새끼들. 고라니 멧돼지. 여기는 산 밑이라 고라니 놀이터입니다. 멧돼지도 가끔 내려와서 또 난리를 피우죠. 무도한 멧돼지. 아까도 밭에 와봤더니 저 잣나무 밑에 고라니 새끼가 올라가던데, 하여튼 수시로 내려오는 고라니와 멧돼지. 그래서 멧돼지가 잘 먹지 않는 명이나물과 고사리밭을 조성했습니다. 고사리밭 오십 평은 완성이 돼서 지금 산 쪽으로, 명이나물 밭 쪽으로 계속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길 옆 이십 평 밭에도 고사리가 잘 크고 있죠. 거기 또 조금 남았기 때문에 거기 한번 산 쪽에 고사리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짱가 창피하게 인마. 응? 안 데려간다고 울기는 왜 울어? 응? 짜샤, 저리 가. 알았어, 알았어, 저리 가. 에이, 알았어, 알았어. 어이, 짱가 잘생겼다. 저리 가. 이제 저희가 빵 줄게, 좀 이따가. 알았어? 이쪽 이십여 평 산 쪽으로 두 줄, 세 줄 고사리를 심었는데 오월 들어서 이쪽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전에 좀 따갔죠? 밭에서 산 쪽으로 도망간 놈들이 좀 있죠? 저것을 또 따려면은 한 바퀴 돌아서 저 산으로 해서 내려와야 됩니다. 얼마 안 되지만은 또 따라가야 되겠죠? 전화기도 케이티에서 엘지로 바꿨고 인터넷도 바꾸려고 하는데 와이파이죠. 보니까 한 십 년을 쓴 것 같습니다. 케이티를. 그동안에 케이티를 쓰다가 엘지가 보니까 와이파이도 싸고 혜택도 많고 해서 엘지로 바꿨습니다. 와, 꿩이 한 마리 여기 있다가 저쪽으로 날아가죠. 와, 여기 짚신나물도 엄청 많고 군락지가 됐죠. 여기 무릇인지 하여튼 엄청나게 또 올라오고 있고, 이쪽은 또 둥글레가 많았었는데 둥글레도 여기 있죠. 둥글레입니다. 둥글레가 이제 꽃이 피죠. 이럴 때 뿌리를 캐다가 밥에 넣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죠. 둥글레입니다. 찔레, 청미래 덩굴에, 하여튼 북나무에, 그리고 저 묘소 쪽으로는 또 달달한 두릅나무 군락지가 생겼죠. 그래서 올해는 두릅도 좀 따먹었죠. 하여튼 이쪽을 통해서 산으로 도망 나온 고사리를 꺾으러 갑니다. 아주 작은 관목이 많죠. 이렇게 해서 밭에서 도망 나온 고사리를 전부 체포했습니다. 산 쪽으로 도망 나온 고사리들이 굵고 크죠. 하여튼 오늘 수확을 다 끝냈기 때문에 집에 가서 불을 지피고 뜨거운 물에 고사리를 데쳐서 내일 하루 널면은 바짝 마르겠죠. 하여튼 이번에도 지난번만큼 그 이상으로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와, 저쪽은 두릅 하나 딸겠는데 너무 산딸기 나무들이 우거졌죠. 직동골도 많고 북나무도 많고 그래서 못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 있는 이곳에서 두 꼭지만, 세 꼭지, 네 꼭지 이렇게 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도 따고 두릅도 따고, 이쪽은 저기 한 꼭지하고 여기 한 두 꼭지, 세 꼭지는 딸 수 있는데 산딸기 나무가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전부 이렇게 우거졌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병꽃나무가 활짝 폈죠. 병꽃나무에 양귀비에 장미에 나탈마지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야, 멋진 화단이죠. 매발톱도 있고 이쪽에는 또 겹작약이죠. 작약꽃이 겹으로 나있죠. 아주 멋집니다. 여기는 빨간색 작약, 여기는 또 패랭이꽃이 많이 폈습니다. 이것은 삼잎 국화 같은데 이것도 맛있죠. 이것은 패랭이꽃. 화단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오래간만에 케이티에서 엘지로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 삶아야 할 고사리 수확량입니다. 아주 많이 따왔죠. 또 물이 팔팔 끓기 때문에 이제 고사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불 좋죠? 여기다가 무쇠 솥을 올려놓고서 삼겹살 먹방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양이 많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세차반 고사리를 꺾었습니다. 고사리 꺾는 아재 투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